자, 오늘 할머니 생일을 축하해주는 날입니다.
안 됐어.
어, 사과해.
아직 안 됐대요.
어, 해.
<laughs> 아 그거 입으로 넣으면 어떡해. 아이 진짜.
어, 아!
오, 오, 할머,
해봐.
할머니가 도와줘.
할머니가 도와줄게.
예.
응.
아이스크림하고 잘 안 들어갈 거예요.
와, 아이스크림이 잘 안 들어간다.
응.
응, 됐어.
불을 비치세요.
어, 그래.
응. 맛있네? 응, 응, 응,
내가 먹고 싶은 그냥 우리 이렇게 놔두고 먹을까?
어, 그래.
응, 응. 이거, 이렇게.
자.
자.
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.
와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.
음, 음. <laughs> 사랑해. 응?
자, 생일 축하해, 할머니.
응,
아직
생일 축하해 할머니.
응,
사랑해.
엄마 그거
아직 생일, 생일
응, 사랑해.
떨어뜨리는 거.
사랑해.
응, 응,
사랑해.
하나 퍼 터트리는 거.
사랑해.
하나, 둘, 셋.
할머니 좋아해줘.
위로 하늘로 하늘로.
어, 어, 할머니가.
어, 같이. 태희 귀 막아.
하나, 둘,
태희는 귀 막아.
둘, 셋.
셋.
어.
뻥.
안 돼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뻥.
아.
와.
귀 막았어? 응?
와.
응.
유차 거.